뭐하냐, 멍청아?
아이, 예쁘다, 우리 애기. 어이, 예뻐.
뭐가 이상한데? 뭐가 이상한데, 지금?
세수해, 하루? 아이, 예뻐. 하루 세수 안 해도 예쁘지. 아닌데. <laughs> 눈곱이 꼈나?
<laughs> 아닌데?
이상하다.
뭐가 있는데, 지금?
하루야, 너 얼굴에 뭐 붙이고 있어?
요건 뭐야, 하루야, 요거?
어?
응?
<laughs>
아닌데? 눈에 자꾸 뭐가 있는데?
눈곱인가? 이상하다.
에라 모르겠다. 뭐지, 진짜? <laughs> 너 왜 이렇게 멍청한데?
아, 졸려. <laughs>
나 왜 이렇게 멍청한데? 난 모르겠다. 제조를 해보겠어.
지금 언니가 만들고 있는 것이 네 머리에 있는 것이다. 눈곱이 아니고. 눈곱이 아니고.
그치?
안 돼!
아, 예쁘다.
아! 이번엔 봤다. 눈곱 세수. 이상하네. 아무것도 안 묻어나오네.
하루야. 하루야.
안 돼!
안 돼! 됐어? 다시 붙일. <laughs>
하루야, 여기 봐봐. 하루 간식이.
다시 붙일 거지롱. 하루야, 우리 간식이 먹을까?
잠깐 테이프 좀 떼고. 테이프 좀 떼고.
난 너에게 뗄 시간을 주지 않을 건데? 이거 먹을 거니? 진짜로? 응, 일단 먹긴 먹고.
테이프는? 다 먹었어? 테이프는?
테이프가 뭔데?
잊었어.
잊었어?
<laughs> 하루 테이프! 이거는. 이거 이제 잊었어, 이거? 어? 안 준다. 어떻게 생겨? 안 불편해? 아, 허리 부러져.
부려져.
간식이 줘라.
줘라, 알았다. 세상에. 맛있나? 넌 맛있나?
하루 머리에 뭐야, 이거? 머리에? 머리에. 머리에. 이거, 요거. 뭐가 있잖아. 이제 알았지, 또. 아닌데, 이상하네. 아, 짜증.
빼줄까, 이제?
슬슬 짜증나지. 언니 해줄게, 언니 해줄게. 갖고 와. 아니야!
이게 뭐야? 내 머리에 뭐가 있던 거야?
이거였어, 하루. <laughs> 하! 하! 안 돼, 안 돼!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진짜, 진짜. 이제 끝.
뭐야. 웃긴 짬뽕이야, 진짜. <laughs> 하루에 간식 먹을까? 간식? 간식? <laughs>
이리 와.
여기 왜 이래.